인생의 황금기, 노년의 삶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칠십 세는 뇌를 비롯한 몸과 마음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겨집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건강과 행복이 좌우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노년내과 전문의 김민준 박사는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인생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육십, 칠십 대 어르신들이 이러한 건강한 생활 방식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계십니다. 김 박사는 잘못된 건강 상식과 생활 습관으로 소중한 노년을 허비하는 분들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껴 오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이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만약 은퇴 후 건강하고 외롭지 않으며 행복한 삶을 꿈꾸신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일곱 가지 간단한 습관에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가져야 할 생활 습관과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분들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신경 써야 합니다. 심리치료 중에는 행동 변화를 통해 감정을 조절하는 행동치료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사고방식이나 낡은 습관을 바꾸어 새로운 경험을 시도함으로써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인데요. 육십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의 활력 증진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때라도 가볍게 몸단장을 하거나 좋아하는 옷을 입고 외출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흔히 마음이 행동을 이끈다고 생각하지만 심리학적으로는 마음 또한 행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즉, 단정한 옷차림, 가벼운 화장, 깔끔한 머리 모양 등 외모에 신경 쓰는 행위 자체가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령일수록 건강관리와 노화 예방을 위해서도 외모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여러 환자분들을 보면 예적인 모습에서 노쇠함이 느껴질수록 감정의 노화도 빠르게 진행되어 결국 전반적인 신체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대로 연세가 있으셔도 외모에 신경 쓰는 분들은 대체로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유지합니다. 요양시설 등에서도 정기적으로 미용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직원들 말에 따르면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어르신들이 인지 기능 저하가 덜하고 진행 속도도 느리다고 합니다. 인지장애를 앓는 여성 어르신이 곱게 화장한 모습에서 어딘지 모르게 생기가 느껴지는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들어도 여성이라면 가벼운 화장과 머리 손질, 피부 관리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청결을 유지하고 피부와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자연스러운 멋을 더하는 시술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외모 가꾸기를 통해 자신감을 얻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년에는 어떤 일이라도 반칙으로 단정 짓지 않는 유연한 사고방식이 중요합니다. 둘째, 뇌 건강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법을 소개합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생활 속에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아주 작은 것이라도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일주일에 두 번의 새로운 경험이 쌓이면 연간으로는 백 회 이상의 새로운 도전을 하는 셈입니다. 예를 들어 늘 가던 식당 대신 새로운 동네 맛집을 방문해보거나 안 가본 산책로를 걸어보는 겁니다. 혹은 지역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취미를 배워보는 등 사소하더라도 처음 해보는 경험에 의식적으로 도전하는 것이죠. 우리 뇌는 새로운 것을 보거나 경험할 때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전두엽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점가의 베스트셀러나 화제의 영화, 드라마에 관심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서점에 들러 인기 있는 책들을 살펴보고 그 책이 왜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는지 생각해보는 과정 자체가 정신활동의 중추인 전두엽을 단련하는 훈련이 됩니다. 그 해에 인기 있었던 책이나 영화, 혹은 유행했던 음악의 제목 정도는 이야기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두엽은 새로운 정보를 매우 좋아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접하면 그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집니다. 물론 베스트셀러나 인기 영화 외에도 흥미로운 분야는 많으니 다른 사람이 재미있어하는 분야가 있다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변에 긍정적이고 건강해 보이는 어르신들을 본받는 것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에게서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주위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틀림없이 나이보다 젊고 건강해 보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만나면 그분들의 생활 방식이나 사고방식을 잘 관찰하여 배울 점은 따라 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새해에는 다이어리를 구입해 하루 일과와 갈 곳을 꾸준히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노년기에 필요한 것은 오늘 할 일과 오늘 갈 곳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일 해야 할 일과 가야 할 곳을 정해서 기록하는 습관은 노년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정신건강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음식을 충분히 씹어야 합니다. 음식 섭취와 관련하여 씹는 행위 즉 저작 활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 한 실험에서 다음과 같은 기억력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판을 배열한 후 삼십 초간 외우고 똑같은 순서로 색깔 카드를 놓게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때 껌을 씹은 그룹의 정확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두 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연구 결과 껌을 씹으면 뇌의 혈류량이 증가하는데 특히 기억력을 관장하는 해마의 혈류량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사용하는 근육인 교근, 깨물근, 이 삼 차 신경을 통해 뇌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교근이 움직이면 대뇌와 편도체 같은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자극을 받아 혈류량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껌을 씹으면 치아를 감싸고 있는 치주인대의 압력이 전달되는데 이 또한 뇌와 이어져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합니다. 뇌가 활성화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환 중 하나인 치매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충분히 씹지 않는 습관은 인지 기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씹는 횟수가 줄어들면 뇌로 가는 자극이 감소하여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둘째, 씹는 힘이 약해지면 신선한 채소나 견과류처럼 단단한 음식을 피하고 죽이나 면 종류처럼 부드러운 음식을 자주 찾게 되는데 이로 인해 비타민이나 필수 영양소 부족으로 이어져 인지장애 발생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치아가 거의 없는 분은 치아가 스무 개 이상 있는 분에 비해 인지장애 발생 확률이 거의 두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치매, 그 중에서도 알츠하이머형 인지장애 환자는 채소 섭취량이 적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비용이 들더라도 틀니나 임플란트 등을 활용하여 치아 건강을 지켜내야 합니다. 덧붙여 뇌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교근을 많이 움직여야 하므로 마른 오징어나 견과류처럼 씹는 즐거움이 있는 간식을 즐겨보세요. 입이 심심할 때 간식거리를 씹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새끼 식사를 할 때에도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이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이 뇌의 노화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규칙적인 생활로 수면 리듬을 유지하세요. 불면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요즘은 우울증을 겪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 이처럼 우울증이 원인인 경우도 있고 순환기 질환처럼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잠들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는 정신적인 문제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불면증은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먼저 밤에 잘 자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어 저절로 기상 시간이 일정했지만 은퇴 후에는 그럴 필요가 없어지면서 기상 시간이 들쑥날쑥해지기 쉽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무척 피곤하게 느껴졌겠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은 우리 몸과 마음에 좋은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심신의 급격한 변화를 최대한 막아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은퇴 후 기상시간이 불규칙해지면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전 달물질의 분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 또한 줄어들어 수면 장애를 겪기 매우 쉽습니다. 따라서 신경전 달물질의 정상적인 분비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날 밤 충분히 자지 못했거나 잠을 설쳤더라도 아침이 되면 평소와 같은 시간에 일어나 침대에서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당일은 조금 피곤하고 졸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뇌와 몸을 지키는 좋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면 수면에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생활의 리듬 또한 매우 중요하므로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어떤 일이든 몸을 움직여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장수 지역에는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곳의 사람들이 꾸준히 몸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장수 지역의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소소한 텃밭을 가꾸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끊임없이 몸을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외에도 과식하지 않기, 삶의 목적의식 갖기, 스트레스 잘 해소하기 등의 공통점이 있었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첫 번째 조건으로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꼽았습니다. 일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또 다른 예로 영국의 한 경제지에서 수십 년에 걸쳐 진행한 행복도에 관한 조사가 있습니다. 이 조사에서는 이혼, 배우자 사망, 실업과 같은 삶의 큰 사건들이 사람의 행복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놀랍게도 인간의 행복도에 가장 큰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실업이었습니다. 이혼이나 배우자와의 사별보다도 일자리를 잃는 것이 사람을 가장 불행하게 만드는 요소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에게 일 또는 활동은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꾸준히 활동하는 사람들은 세계 각지에서 진행된 유사한 조사들에서도 모두 노년기에도 건강하게 오래 살고 행복도 또한 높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정년이 곧 완전한 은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백 세 시대의 정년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연령에 맞게 때로는 나이를 잊고 자신만의 소일거리나 봉사활동, 새로운 배움 등을 통해 사회와 연결되고 계속 활동하는 것이 인생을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여섯째, 나이가 들수록 양질의 단백질을 꼭 섭취해야 합니다. 어르신일수록 고기를 포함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고 하면 열의 아홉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된다는 대답을 하십니다. 이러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일정량의 콜레스테롤과 충분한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애초에 콜레스테롤은 인간을 포함한 동물의 몸을 구성하는 지방의 일종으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성호르몬과 세포막의 재료로서 생명 유지에 없어서는 안 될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뿐 아니라 뇌에서 세로토닌을 운반하는 중요한 임무도 맡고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며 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여러 자극이나 감정을 전달하는 신경전달물질 중 하나입니다. 도파민이나 아드레날린도 유명하지만 세로토닌은 이러한 신경전달물질의 분비량을 조절하는 지휘관 같은 존재로서 인간의 마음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콜레스테롤은 이러한 세로토닌을 운반하는 역할을 하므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적절히 유지되는 것이 우울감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구성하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낮으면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이는 면역세포를 구성하는 재료가 부족해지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물론 콜레스테롤 수치가 지나치게 높으면 고콜레스테롤혈증으로 동맥경화를 일으킬 위험이 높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너무 낮아도 혈관이 약해져 뇌졸중 발생 확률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현대인의 평균 수명이 높아진 이유 중 하나로 과거에 비해 육류 섭취가 늘면서 콜레스테롤 섭취량이 증가한 점을 들기도 합니다. 적절한 콜레스테롤 섭취로 혈관이 탄력을 유지하고 튼튼해지면서 출혈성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자가 감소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따라서 과도한 걱정보다는 양질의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생선, 두부, 달걀, 콩류 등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노년기 건강 유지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곱째, 노후에 적합한 운동인 걷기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의식적으로 운동하지 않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운동 부족 상태에 빠지기 쉽습니다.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적절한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유산소 운동이 심폐 기능을 높여준다는 말을 자주 듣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호흡이 필요한 유산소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심장의 펌프 기능이 강화되어 적은 수축 횟수로도 뇌와 몸에 충분한 양의 혈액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같은 양의 운동을 해도 심장에 가는 부담이 줄고 폐가 산소를 흡수하는 능력도 커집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잘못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면 땀을 뻘뻘 흘리며 러닝머신 위를 달리는 모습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달리기와 같은 격렬한 운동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달리기처럼 호흡이 가빠지는 운동은 심장과 폐에 큰 부담을 줄 뿐 아니라 체내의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는 몸을 산화시켜 노화를 촉진하므로 항노화 관점에서 보면 그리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테니스나 골프도 일반인이 매일 하기에는 시간과 비용 면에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인류가 많이 걷지 않게 된 기간은 산업혁명 이후부터 지금까지 불과 이 세기 정도입니다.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온 인간의 신체가 단 이 세기 만에 급격히 달라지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몸을 위해 의식적으로 많이 걸어야 합니다. 비가 와서 밖에 나가기 어렵다면 집안에서 가벼운 체조를 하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는 것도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훌륭한 운동이며 청소나 집안 정리도 좋은 신체 활동입니다. 특히 청소는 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걷기만으로는 부족한 상반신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실내가 깨끗해져서 보기 좋아지면 성취감도 얻을 수 있으므로 여러모로 유익한 활동입니다. 인간은 사소한 일일지라도 성취감을 맛보면 기분이 밝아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됩니다. 집에 있는 날에도 가급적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틈틈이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집안을 오가며 몸을 움직여보세요. 이것이 노쇠를 막는 중요한 요령입니다. 이외에도 노년기에 실천하면 좋은 것들을 좀 더 추려보았습니다. 바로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깊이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항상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 심호흡 등을 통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한 다른 사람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겠다는 소박한 목표가 있으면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큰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나 재능 기부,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정신건강이 점점 더 좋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듣는 말씀이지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바로 웃음입니다. 웃음은 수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도 노화 방지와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을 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처럼 노년기에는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 이 두 가지 측면을 모두 튼튼하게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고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삶에 적용하시어 건강하고 멋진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글을 읽어주신 모든 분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시길 마음을 다해 기원합니다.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설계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